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추가 왜 이렇게 됐는지 심각하게 다 꼬실라져 버렸습니다. 어, 오늘 심은 지 한 보름 됐는데 어, 이렇게 심하게 꼬실라져 버렸습니다. 심각하게. 어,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것을 이걸 회복하게 어, 회복하게 하기 위해서 그 방법을 제가 어, 오늘 영상에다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심각합니다. 전체적으로 다 어, 고추가 고추밭이 자, 심각해서 이 방법을 한번 어떻게 하면 치료가 될까에 대해서 한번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특히 텃밭 농사, 주말 농장 하신 분들은 이걸 보시면은 처음 하신 분들은 아주 놀라실 겁니다. 근데 이거 한번 제 영상을 보시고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전체적으로 다 그랬어요. 이런 거는 또 괜찮고요. 거의 다 한 구십 퍼센트는 냉해를 받아버렸습니다. 이렇게 이파리가 다 꼬실라졌죠. 제가 어, 이 고추밭은 무경운, 무경운을 한 겁니다. 무경운을 해가지고 이 고랑에다가 유박, 어, 유박 비료를 줬고요. 이거 무경운을 했고요. 아주 일손이 어, 덜기 위해서. 근데 이번에 냉해를 받아가지고 다 꼬실라졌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냉해 받은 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이파리는, 첫 번째 이파리는 어차피 다 나중에 크면은 다 제거해 줘야 됩니다. 지금 속에서 이렇게 이파리가 나오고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 살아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영양제를 주셔도 되고, 그러면 요소를 분무기에다가 한 십 그램, 십 그램 정도 타가지고 한 두 번만 뿌려주시면은 다시 살아납니다. 걱정하셔도 되고요. 제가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어, 서울에 좀 갔다가 며칠 있다 왔더니 이렇게 다 꼬실라져 버렸어요. 근데 어, 저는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이거 왜냐, 다 살아납니다. 이게 이제 앞으로 날씨가 어, 좋으면은 다 살아납니다.
어, 이게 무슨 물론 전체적으로 다 그랬지만은 이게 또 이파리가 이게 나오기 때문에 속이파리가 어, 또 여기서 위에서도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다시 살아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돼 있다고 너무 돼 있으면은 냉해를 받으신 분 있으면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이렇게 제가 어, 무경운으로 이렇게 무경운으로 해가지고 어, 어, 비 오기 전에 이렇게 유박 비료를 쫙 양쪽으로 이렇게 줬는데 어, 다 녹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드리고 싶은 말씀은 냉해를 받았어도 너무 걱정하지 말고 어, 속이파리가 이렇게 다 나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겉이파리는 다 꼬실라져 버렸어요. 음, 심각하게. 그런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 이제 앞으로 날씨가 좋으면은 어, 속이파리가 다 나오니까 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심하게 뭐 이렇게 냉해를 받으면 약하게 받으면 이렇게 검은 이렇게 반점이 생기고요. 아주 심하게 받으면 이렇게 다 꼬실라져 봅니다. 냉해가 이파리가 노랗게 완전히 다 꼬실라졌죠. 저희 지역이 여기가 아, 춥거든요. 워낙 날이 추워서 어, 정말로 심하게 예, 냉해를 받아버렸네요. 제가 어, 이거를 사월 이십사일 날 심었거든요. 이렇게 네 명이가 받아서 어, 굳이 제가 볼 일이 있어서 서울에 어, 한 일주일 동안 볼 일이 있어 좀 빨리 심었는데, 여러분들은 고추를 빨리 심을 필요 없습니다. 한 오월 오일에서 오월 십일 사이에만 심으셔도 아무 어, 이상이 없으니까 내년부터는 이상기온으로 이렇게 날이 춥고 서리가 오고 막 된서리가 오기 때문에 어, 천천히 심으셔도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정식 한 이십 일, 이십 일 됐으면 이쯤 해가지고 고추와 고추 사이 여기다가 요소 비료를, 요소 비료를 한 십 그램씩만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주시면은 또 성장이 금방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래서 오늘 한번 고추 냉해 받은 거 이렇게 심하게 받았어도 걱정할 필요 없다. 다 살아나니까 너무 심하게 냉해를 이렇게 받았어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음, 이렇게 밑에서 겨순이 다 나오기 때문에 보이시죠? 이렇게 위에도 또 나오고, 어차피 여기 방아다리 밑으로는 다 훑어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고 여러분들한테 오늘 영상에다가 한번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아, 심은 지 한 이십 일 정도 되면은 여기다 꼭 요소를 십 그램씩 이 정도 뚫어 가지고 어, 십 그램씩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분무기에다가 요소를 타가지고 분무기로 한 삼십 그램씩 타가지고 이렇게 주시면은 금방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분무기다가 요소를 한 삼십 그램만 타가지고 이렇게 꼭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냉해를 받아가지고 이파리가 완전히 다 맛이 갔어요. 그래서 빨리 회복하는 길은 이렇게 금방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냉해를 받았더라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